안녕하세요. 금매 하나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가격도 대박, 위치도 대박, 사용 용도까지 다양한 토지와 건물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약 1700평이 넘는 토지로서 4차선 도로와 근접해 있는 충북 청주시 미원면 운암리에 위치한 부동산 물건입니다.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필요하신 분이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제 물건지 부동산 근처에 도착하여 외부와 내부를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. 이제 본 물건지 주변을 돌아보겠습니다. 주차장이 워낙 넓어서 관광버스들이 무상으로 주차한다고 합니다. 내부를 한번 촬영하겠습니다.
아, 저거는 보은가 속리산 가는 예. 쭉 따라가면 뭐 대전, 옥천, 결대.
여기 이 길 가끔 다녀요.
아, 그러세요?
이 길 주차장 있고.
아, 길 좋고 말고요.
여기 여기 미룡산 수목원에도
4차선으로 뭐. 네, 미룡산도 왔다 가셨나요?
뭐 여기가 고향이세요? 어르신?
아니에요. 저는 원 서울이 고향이에요. 9살까지 서울 살았어요.
무슨 1층 화장실입니다.
6.25 사변 때 피란을 오고 일사후퇴 피란. 만약에 전세 2억 반.
이제 2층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그래서 전세로 놨다가 3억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
네, 2층 모습입니다.
이곳은 2층 화장실 되겠습니다. 2층 한편에는 또 이렇게 테라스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곳도 있네요. 또 3층 올라가는 3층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. 본 부동산 물건의 경계가 되겠습니다. 전봇대 하나 있는 데로부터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경계가 되겠습니다. 뒤편에는 또 강아지 한 마리도 있고요. 창고도 있고요. 이곳은 또 예전에 그 폭포로 만들어 놓았던 곳이라고 합니다. 여기 보면 저 앞쪽에 펜스가 쳐져 있죠. 펜스 쳐져 있는 부분. 저쪽에 검은 그늘막 쳐놓은 데까지 경계가 되겠습니다. 이제 본 부동산 물건의 촬영을 마치고 이제 복귀하겠습니다.
자세한 내용은 사무실에 복귀하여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본 부동산의 물건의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랫부분에 글을 터치하시고 더보기를 누르시면 자세하게 가격과 이 부동산 물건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꼭 필요하신 분 선택 기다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